자, 마초방송 스타투 지갑리그 시즌 오 십 회차입니다. 전장으로 갈게요. 연수고요. 삼 연승의 솜사탕 테란과 티오씨 클랜의 투크레이지 프로토스 달려보겠습니다. 전장으로 가시죠. 자, 하면서 어떤 시청자분은 뭐 스타투 중계가 본업, 예, 병원 일은 부업. 진짜 그럴 수가 있나? 자, 여러분들 지금 방금, 지금 방금 틀어진 오프닝은 네, 마초방송 시청자분이 마초방송에서만 쓰라고 직접 만들어서 보내주신 노래예요. 그 밴드 하시는 분이거든요. 네, 언더그라운드 뮤직 하시는 분인데 직접 해가지고 보내주신 거야. 진짜 정말 감사드리죠. 이 노래 나중에 오프닝 영상에다가도 삽입하고 정말 좋은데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런 의미에서 이 집도 좀 하나 해주시면 <laughs> 이집잼. 자, 일단 경기 시작했네요. 자, 보겠습니다. 일단 맵 연수 한 시 쪽에 네, 노란색 테란이죠. 딜클랜의 솜사탕 테란이 되겠고요. 그죠? 네, 딜클랜의 솜사탕. 자, 그리고 그 옆쪽 이제 네, 일곱 시 쪽에 피방 이신가요? 아, 피씨방 카운터. 그렇군요. 그럼 세이브는 좀 네, 아... 피씨방 알바 카운터잼, 뭐 직원이실 수도 있고 직업의식 투철한 거 보니까 직원이실 수도 있을 것 같고. 재밌네? 자, 투크레이지 선수가 일 킬 가져갔습니다.